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미래에 대해 염려하거나 과거를 곱씹으며 보내고 결국 스트레스만 치솟는 결과를 범한다고 했습니다. 불안감과 우울증, 걱정을 치료하는 핵심 키워드는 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하루하루를 고군분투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각자 저마다 다른 목표와 책임감을 어깨 위에 얹은 채 많은 스트레스와 싸우며 고독한 하루를 이어나가죠. 오늘은 존 아덴의 브레인 바이블을 통해 저의 생각까지 함께 더해 우리 곁에 항상 존재하는 스트레스는 무엇이며 어떠한 마음가짐으로 그것에 대해 대처해야 하며 스트레스를 슬기롭게 이겨내는 중요한 방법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원 위에 한 얼룩말 무리가 있었다. 갑자기 그 무리에게 큰 위기가 닥치는데 사자 한 마리가 얼룩말 무리를 쫓기 시작한 것이다. 얼룩말 무리는 있는 힘껏 도망갔지만 그 무리 중 다리를 절뚝이던 헨리라는 얼룩말 삼촌이 떼지어 달아나는 속도를 따라가지 못하고 그만 사자에게 희생되고 말았다. 나머지 얼룩말들은 무사히 도망쳐 물 웅덩이에 모였다. 그 얼룩말 중 한 명이 이렇게 말했다. 그 사자 말이야, 분명 날 노리고 있었어. 운이 나쁘게 헨리 삼촌이 희생됐지만 오늘 밤에 다시 나를 노리고 습격할 수도 있겠어. 오늘 밤에는 잠을 자지 말아야겠어. 이 이야기를 듣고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우리 인간은 다른 동물보다 대뇌 피질이 훨씬 넓은데 이 특징을 걱정하는 데 많이 사용하곤 합니다. 이미 일어난 지난 일들에 대해서나 이미 일어나지 않았지만 일어날 수도 있는 일에 대해 우리가 상상하는 것 이상으로 많은 시간을 소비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것들이 대부분 걱정이 되고 스트레스로 전환되지요. 이렇게 우리 인간은 스트레스를 스스로 만들어내기도 하며 이와 반대로 스스로 스트레스를 완화시키는 능력도 갖고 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스트레스라는 단어는 무조건 나쁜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스트레스가 없는 삶은 삶에 대한 의지가 없는 죽은 삶을 의미합니다. 스트레스가 전혀 없다면 제 시간에 맞춰 회사에 출근하지도 못할 것이며 배고프기 전에 미리 냉장고에 음식을 사서 넣지도 않을 것입니다. 적당한 불안감, 즉 스트레스는 뇌의 전전두엽 피질을 활성화시키고 긴장감을 조성하여 자신의 목표에 더 근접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인간의 뇌는 수천 년 전에 우리 조상들의 뇌와 기능적으로 크게 차이가 없습니다. 그 시간 동안 우리의 삶은 엄청난 변화가 찾아왔지만 말이죠. 우리의 조상들은 숲에서 야영 중에 조그마한 부스럭 소리에도 귀를 기울이고 긴장감을 유지해야 했습니다. 그 경우에 만 번 중에 구천구백구십구 번은 토끼나 바람소리였겠지만 만일에 한 번으로 호랑이나 곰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이죠.
적당한 스트레스를 유지하지 못하고 긴장감을 갖지 못한 조상님들은 더 이상 우리의 조상님이 아니었겠지만 말이죠. 우리의 몸과 뇌는 여러 부분이 마치 자동 온도 조절 장치처럼 스트레스를 견딜 수 있는 범위 내로 제한하려고 노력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방 안에 자동 온도 조절 장치를 이십 도로 맞춰 놓았다고 생각해 봅시다. 시원한 바람이 계속 나와 이십 도가 되면 에어컨 장치는 작동을 중단하거나 비슷한 온도의 미풍으로 전환됩니다. 그러다 답답한 나머지 창문을 잠깐 열게 되어 뜨거운 바람이 방 안으로 밀려 들어온다면 그 자동 온도 조절 장치는 에어컨을 다시 작동하게 될 것이며 이십 도를 맞추기 위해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 우리의 뇌도 이와 마찬가지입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이 분비되지만 해마에 있는 코르티솔 수용체가 이를 감지하고 더 이상 분비를 중단하라고 요청하면서 그 균형을 맞추려고 노력합니다. 하지만 스트레스가 이렇게 우리에게 좋은 영향만 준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스트레스의 나쁜 이미지는 형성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자동 온도 조절 장치를 이십 도로 설정해 놓았지만 만약 창문을 활짝 열은 채 외출을 하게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게 될까요? 아마 전기세 폭탄과 함께 에어컨 작동에 이상이 생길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뇌도 엄청난 스트레스를 받거나 만성적인 스트레스에 시달린다면 뇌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과도하게 분비된 코르티솔은 인체의 자동 온도 조절 장치를 망가뜨리고 코르티솔 수용체를 파괴하며 해마의 크기도 점점 축소시킵니다. 바로 이것이 과도한 스트레스가 인지능력 상실과 기억력 감소 등 여러 정신적인 문제를 야기하는 원인이 되는 것입니다. 단기적 스트레스는 전전두엽 피질을 활성화시키지만 장기적 만성 스트레스는 전전두엽 피질을 불활성화시킵니다. 즉 우리가 무언가 긴장감을 갖고 앞으로 나아가기 위한 스트레스는 우리의 정신과 건강에 도움이 되지만 막연히 지속되는 걱정은 계속 자신을 파먹는 악순환을 야기시키는 것입니다. 걱정은 여러분 스스로를 좀먹는 암과 같은 존재입니다. 더 이상 과거의 일에 얽매이지 마세요. 더 이상 일어나지 않은 일에 대한 우려를 중단하세요. 우리의 시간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더 이상 쓸데없는 일에 시간을 낭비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진정으로 원하는 것을 찾고 그것을 향해, 그것만을 향해 달려가세요. 남들의 시선 따위, 남들의 의견에 여러분의 내면을 잠재우게 하지 마세요. 걱정과 스트레스, 두려움 뒤에는 내 자신의 나약한 감정이 존재합니다. 이렇게 했는데 안 되면 어떡하지? 나는 뭘 해도 안 되는 인간인가? 불안감과 자기 비하, 두려움에 걱정에 꼬리를 물고 내 자신을 뿌리채 흔듭니다. 성공하고 잘 나가는 사람들의 소식은 계속 들려오는 와중에 나만 제자리에 멈춰 있는 것 같은 끝없는 고독감과 외로움이 밀려오죠. 이러한 걱정과 두려움은 희망을 죽이고 꿈을 없앱니다. 점점 내 자신을 위축시키며 모든 사고를 마비시켜 결국 아무것도 할 수 없게 만듭니다.
일어나세요. 여러분의 삶은 바로 여러분의 것입니다. 나의 삶을 통제하는 사람은 바로 내 자신입니다. 지금 내가 세운 목표에 도달하지 못하는 이유는 바로 내가 내 자신의 감정을 통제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바로 오늘 지금 당장 일어나서 펜을 들고 여러분의 꿈을 이루기 위한 할 수 있는 일을 해보세요. 그것이 아주 사소한 것이어도 상관없습니다. 아니, 아주 사소한 것부터 시작해야 합니다. 바로 그 사소한 십 분이 모여 하루가 되고 한 달이 되며 일 년이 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의 꿈을 미루지 마세요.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변화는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내 자신이 진정으로 원한다면 말이죠. 나의 모든 열정을 내 자신, 내 꿈에 쏟아 넣으세요. 그것을 진심으로 원하고 전력으로 달려간다면 언젠간 이루어질 것입니다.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꿈을 향해 열심히 나아가면 나아갈수록 고난과 역경은 항상 찾아올 것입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적당한 스트레스는 고난과 역경을 헤쳐나가는데 도움이 되지만 가끔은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극심한 스트레스에 고통받을 수 있습니다. 이를 해소하기 위해 브레인 바이블의 저자인 존 아덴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함께 일하는 스물네 곳의 의학센터가 포함된 대규모 정신건강관리 기관에서 불안감과 우울증, 걱정을 치료하는 핵심 키워드는 마음 챙김이다. 그는 많은 사람들이 대부분의 시간을 미래에 대해 염려하거나 과거를 곱씹으며 보내고 결국 스트레스만 치솟는 결과를 범한다고 했습니다. 이는 결국 사람들의 집중력을 분산시키고 소위 증상 없는 주의력 결핍 장애로 이어진다고 말합니다. 그가 강조하는 내용을 함께 정리하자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가장 핵심적인 내용은 바로 내 자신에게 집중하고 지금 이 순간에게 집중하는 것입니다. 바로 정신이 지금 이 순간에 머물 수 있는 능력을 기르고 또렷한 정신 상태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사람들은 흔히 특별한 휴가나 순간을 상상하며 그날이 오기만 하면 온갖 행복이 찾아올 것이라고 생각하지만 막상 그 휴가가 오거나 순간이 오면 그 순간에 몰입해서 즐기기보다 이제 또 다른 휴가나 포상에 대해 생각합니다. 즉 나의 정신이 지금 현재에 머물지 못하고 과거나 미래에 분산되는 것입니다. 지금 현재에 집중하고 몰입하는 능력을 키우려면 지금 현재 이 순간은 정적인 현상이 아니며 끊임없이 변화하고 발전하는 순간들로 이루어진다고 생각의 관점을 변화시켜야 합니다. 따라서 자신의 현재 행동에 집중하면서 조금씩 현재가 펼쳐지는 과정을 계속 따라가다 보면 지금 이 순간에 집중하는 능력도 향상될 것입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 나의 삶에 충실한 주인공이 되어 있을 것이며 나의 꿈에 점점 다가가 있을 것입니다. 철학자 헤라클레토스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같은 강물에 두 번 들어갈 수 없다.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는 절대 다시는 마주하지 못하는 순간들을 계속 마주하고 있습니다. 이미 지나간 순간들은 절대 되돌릴 수 없으며 아직 오지 않은 순간에 대해서도 미리 알 수 없습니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것은 지금 이 순간 무엇을 하느냐입니다. 어제 일어난 일은 중요하지 않으며 앞으로 일어날 일도 중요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은 계속 쓰여지고 있으며 그 펜을 잡고 어떻게 쓰는지는 지금 여러분의 어깨 위에 놓여 있습니다. 오늘은 이십 세기 중요한 지도자이자 영국의 총리였던 윈스턴 처칠의 말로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성공은 최종 목표가 아니며 실패가 치명적인 것도 아니다. 중요한 것은 계속할 용기이다. 지금까지 건강한 하루였습니다. 감사합니다.